자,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저는 요거 포크를 할 거고요. 음, 포크해서 가져온 다음에, 자, 이제 또 목표를 잡아야겠죠. 목표, 우리 어떤 목표를 잡아야 돼요? 여기 상단 배너니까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상단 배너 삼 완성을 목표로 이제 음, 작업을 해봐야겠죠. 음. 어, 그러면 이제 보면 얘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잖아요. 그쵸? 음. 그러면 이제 이미지가 하나, 그 다음에 두 개예요. 얘도 이미지입니다. 참고로 뭐 텍스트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버튼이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 배치하라면 사실 요거랑 요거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배치를 잘 하세요. 어, 배치를 잘 하는데 뭐 근데 뭐, 뭐 이런 텍스트라든지 음, 아니면 뭐 이런 것들 좀 어려워 하시는데, 어, 일단 얘네가 좌우 배치입니다. 이, 혹시 이미지가 왼쪽에 가 있고 텍스트가 오른쪽에 있는 분들은 잘못 푼 거죠. 음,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저는 요거 그대로 복사를 할게요. 여기서부터 음, 요 두 개를 복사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요것만 복사하면 되겠다. 요거 그대로 복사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로 와서 붙여넣기 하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얘네는 뭐예요? 당연히 뭐 이렇게 나오겠죠. 얘네는 top banner 쓰리잖아요. Top banner 쓰리니까 게다가 좌우가 바뀌었어요. 이미지 박스가 우측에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컨텐츠 박스가 좌측에 와야 되니까 어, 얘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미지 박스를 우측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줘야겠죠. 자, 제일 쉬운 거부터 하겠습니다. 제일 쉬운 거는 이미지 박스부터 작업을 해줘야겠죠. 그러면 밑으로 와서 상단 배너 박스 이 구현 시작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얘는 뭐겠어요? 상단 배너 박스. 그러니까 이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작업할 때 헷갈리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해놓으면 어, 여러분들 찾기도 편하겠죠. 끝. 이렇게. 그러면 이미지부터 해줄 건데 사실 순서를 지켜줘야 되는 건 맞습니다. 작업을 할 때. 어, 얘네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어, 왼쪽을 먼저 하고 오른쪽으로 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마크업 했을 때 여기다가 이미지 박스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그러면 얘 일단 그대로 가져오세요. 사실. 음. 얘 그대로 가져온 다음에 자, 쓰리, 얘도 쓰리로 변경을 해주면 되고, 어 근데 이미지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존재하겠죠. 어, 얘도 어, 요렇게 되어 있네요. margin left 요렇게 들어가 있죠. 그럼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자, 아이고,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구조를 일단 파악을 해야겠죠. Top 이십, 뭐 left 오십 들어가 있고, 너비는 뭐 사백구, 뭐 높이도 칠백이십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음. 그러면 요거 일단 지우고 지우고 이렇게. 자, 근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자, 저, 봐가, 봐야겠죠. 이게 정말로 잘 들어가는지. 음. 게다가 이미지도 지금 안 갖고 왔네요. 이미지 컨트롤 시프트 C 눌러서 이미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그 이미지도 쏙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미지 넣어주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어, 이렇게 이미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뭐 이미지 넣는 거야 여러분들 뭐 크게 어렵진 않죠. 어, 얘가 지금 이렇게 지금 위치도 되어 있고, 어, 일단 저는 이제 margin left가 이렇게 걸려 있으니까 어, 얘 지우겠습니다. 음. Margin left 필요 없어요. 음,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완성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자, 이제 이 녀석들 이제 배치를 해야겠죠. 그러면 요거죠. 어, 지금 된 거는 웬만하면 접어두세요. 어, 접어두는 게 어, 덜 헷갈리니까. 그럼 배너 박스 삼, 이 컨텐츠 박스 이 녀석들을 말하는 거죠. 그러면 얘도 컨트롤 시프트 C 눌러서 어, 이렇게 되어 있죠. 어, 들어가시면 우대 조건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 뭐 텍스트만 추가를 이제 해주면 되는 건데 일단 넣어놓고 어, 변경을 좀 하겠습니다. 어, 뭐 우대 조건 비알 합리적인 뭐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얘는 에이치 원으로 바꿔주고요. 자, p 태그 되어 있죠. 비알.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조금 더 불, 알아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얘도 텍스트 사이즈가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뭐 폰트 사이즈 사십, 볼드 일 점 삼오 똑같네요. 어, 그러면 요거 쓰면 되겠죠? 이거 잘라내기 해서 이렇게. 그럼 여기 그러니까 하나만 여러분들이 잘 해놓으면 어, 나중에는 다른 것들은 비슷하기 때문에 거기서 거기에요. 그럼 얘도 뭐 이십사 픽셀, 뭐 폰트 사이즈 십오, 얘는 십오 픽셀이네요. 아까 십오, 일 점 칠 똑같죠? 어. 그러면 요것도 얘도 그대로 복사하세요. 잘라내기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p 태그는 필요 없으니까 어, 지워주시면 되겠죠. 음. 어, 됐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고, 어, 일단 디자인부터 하고, 아, 디자인, 그래, 위치부터 잡을까요? 위치부터. 음. 뭐 이렇게 일단 넣고, 버튼 박스는 그래, 내용만 넣읍시다. 내용만. 정기예금이랑 자유예금이죠. 그래서 얘는 비티엔 박스라 한 거는 얘는 뭐예요? 단수니까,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죠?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비티엔 박스라 한 건데, 지금 버튼이 몇 개? 두 개죠? 그럼 뭐 어떻게 해야겠어요? 수, 복수니까 비티엔즈라 해야겠죠? 비티엔즈. 어. 그러니까 복수냐 단수냐 그런 것도 잘 표현을 여러분들 해주셔야 됩니다. 그냥 짓는 게 아니라. 그러면 얘도 뭐 디자인은 사실 디자인상으로는 뭐 아까 거랑 비슷하죠. 너비랑 높이만 다를 뿐이지. 그러면 일단은 요거도 그대로 복사해서 음, 정기예금이랑 뭐예요? 자유적금이죠.
여기다가 정기예금 적어주시면 되고, 얘는 자유적금. 됐어요. 자, 그러면 얘부터 일단 배치를 합시다. 이 녀석도 기본적으로 요거랑 비슷하겠죠. 어, 비티엔 박스 얘는 아니고 컨텐츠 박스 요거잖아요. 요거. 음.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음. 지금 보면 div last child도 뭐 이렇게 걸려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미지 박스, 이미지 박스는 필요 없고, 이미지 박스에도 포지션이 relative가 걸려 있고, 그 다음에 어, last child도 relative가 다 걸려 있네요. 보이죠? 얘도 relative 줘야 되고 어, 이미지 박스도 relative가 걸려 있어야 되니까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어차피 relative 걸어줄 거 여기다가 그냥 얘는 공통 속성이니까 여기다가 position relative 그냥 주면 되는 거죠. 아예 여기다 하나 주고 그 다음에 또 누구한테도 주면 되는 거예요? top banner i는 이미지 박스 얘한테도 아예 position relative를 어, 부여를 할게요. 음. 이런 식으로. 음. 왜냐면 이렇게 하면 얘도 어차피 매번 할 때마다 해줘야 되는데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그러면 굳이 안 해도 상관이 없겠죠. 얘도 그렇고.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을 최소화 시켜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어떻게 했어요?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이미지 박스가 아니라 위에다 해야죠. 얘는 컨텐츠 박스니까. 음. 그러면 얘는 쓰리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음. 음. 근데 지금 위치가 뭐야? 왜 여기로 갔어? 우대 조금 여기로 올라가 버리네. 음. 음, relative가 뭐야? 얘는 relative, 아, 이거는 어, 아니다. 이거는 해줘야겠네요. 어. 쓰리한테 걸려 있어야 되니까 공통적으로 주니까 위로 올려버리네요. 음. 그러면 요거 그냥 지울게요. 어쩔 수 없네요. 어. 쓰리는 쓰리 뭐 이렇게 줘야 되니까 음, 그쵸? 요것도 지울게요. 그냥 그냥 아까처럼 하겠습니다. 아까처럼. 어쩔 수 없겠네요. 어, 지금 테스트를 해보니까 아이고, 다 지웠네. 음, 됐어요. 원상복귀 시키고 그러면 아까 이제 이미지 박스 여기다는 이제 따로 걸어줘야겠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음, 번거롭겠지만 음, 그 다음에 아까 컨텐츠 박스 작업하다가 말았죠. 컨텐츠 박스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음. 어, 그러면 얘도 이제 포지션을 한번 봐야겠죠. 어떻게 위치가 잡혀있나.
요거 눌러주시고 컨텐츠 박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음, 그러면 이렇게 복사를 하시면 돼요. 아이고. 백칠십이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음, 얘는 쓰리로 변경을 해주면 되고, 음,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어디 걸려 있어야 돼요? 쓰리 last child에 relative가 걸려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포지션으로 작업을 해줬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 위치에 있는 거 보이죠? 어, 이렇게 위치가 돼 있습니다. 음, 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비티엔즈 박스 작업 해줘야겠죠? 이 녀석. 어, 저는 여기다가 margin top을 아예 줄게요. 어, margin top을 한 삼십 픽셀 정도 미리 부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이렇게 나오죠? 자, 이 녀석들 작업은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요? 요거다가 이미지는 작업을 해주고 컨텐츠 박스 안에 있는 요거 그대로 가져오면 되겠죠? 요 녀석 얘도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컨, 순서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 얘는 일단 쓰리로 변경해 줄게요. 쓰리, 그 다음에 쓰리, 쓰리로 변경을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비티엔즈 박스로 바꿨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그 다음에 얘네가 어떻게 나와야 된다? 좌우로 배치가 돼야겠죠? 그러면 이 비티엔즈 박스한테 뭐 준다? flex 주면 되겠죠. Flex. 그러면 얘네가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고, 지금 너비 높이가 굉장히 크죠? 어, 그렇기 때문에 너비 한번 볼까요? 너비, 너비랑 높이만 살펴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뭐 너, 너비랑 백오십팔이네요. 백오십팔, 오십육 픽셀. 그러면 요것만 그대로 어, 적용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기다가 뭐가 있다? 갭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갭, 음, X, 음, 얘를 몇을 줄까요? 한 십, 십 정도? 한 십 픽셀 정도 주면 되지 않을까요? 음. 그러면, 음, 십 픽셀 정도 주니까, 어, 잘 떨어지는 것도 확인이 됐습니다. 뭐 그러면 이제, 어, 접근은 완료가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위에다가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뭐 오면 되는 거예요? 요 밑에 이미지 텍스트 오면 되겠죠. 자, 얘는 뭐 피, 컨텐츠 박스 안에 묶여 있네요, 이미지가. 그러면 음, 우리도 그냥 컨텐츠 박스 안에 이렇게 묶어 놓을까요? 텍스트 박스, 얘는 비티엔즈 박스, 그 다음에 여기는 뭐라 할까요? 얘는 음, 이미지 박스라 하기는 좀 그렇고 그냥 이미지를 넣긴 했거든요, 얘네는.
어떻게 해주는 게 좀 합리적이려나? 이미지, 이미지 컨텐츠에 그래, 이렇게 스킵시다. 어, 어차피 얘는 다른 곳에 쓰는 게 아니라 컨텐츠 박스에 있는 이미지 박스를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 그러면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미지가 어디에 나오겠어요? 당연히 여기 위, 요렇게 위치에 있겠죠. 그러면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써줘야 되죠. 우리가 뱀 방식으로 적었기 때문에 굳이 뭐 탭 박스 안에 뭐 이렇게 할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만 접근하면 되겠죠. 아, 근데 그건 있겠다. 어차피 누구 안에 있냐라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음. 어, 이미지 박스 안에 있는 이미지한테 너비 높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사백사십. 음. 너비가 사백사십이래요. 사백사십 픽셀 주면 되겠죠? 그러면 알아서 이렇게 완성이 되고, 여기다가 이제 뭐만 주면 되는 거예요? 이미지 박스한테 margin top 주면 되겠죠? 어, margin top을 한 사십 픽셀 정도. 음. 됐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 끝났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나중에 좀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중복은 나중에 일단 작업을 해놓고 최소화시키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어, 그러면 완료를 했으니까 여기다가 완료했다라고 써주면 되겠죠. 네, 이상입니다.